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falling down, falling down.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my fair lady. Build it up with sticks and stones, sticks and stones, sticks and stones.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카드로 주역점을 보는 것은 대단히 쉽고 간단합니다. 그렇게 편집해서 책을 내어놓았습니다. 파란 카드 한 장 잡으시고 빨간 카드 한 장 잡으시면 점치는 행위는 끝납니다. 해당 페이지로 가서 결과만 보시면 됩니다. 2분 이내에 점을 칠 수도 있고 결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파란 카드 한 장 잡으시고 빨간 카드 한 장 잡으시면 점치는 행위는 끝납니다. 파란 카드와 빨간 카드가 가르키는 페이지로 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해당 페이지에 가시면 음양의 부호가 있고 좌측에는 주역의 괘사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일단 초보자는 이것은 제껴두시기 바랍니다. 금방 보셔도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천히 공부를 하시고 오늘은 오른쪽 하단에 있는 흉, 대흉, 길, 대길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흉, 길, 대자라는 한자, 석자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연애하시는 분, 사업하시려는 분, 이전 확장 개업하시려는 분, 몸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점을 보시는 분이라면 이런 분들에게 흉 혹은 대흉이 나올 때는 연애하시는 분이라면 상대의 신원에 관해서 좀 더 면밀하게 검토를 해보라는 의미이고, 이전 확장 개업 사업하시려는 분은 사업계획을 일단 멈춰놓고 다시 재검토하라는 의미입니다. 몸이 안 좋다고 걱정이 되시는 분이라면 중해질 염려가 있으니 병원에 가서 정밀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은 주역점을 카드로 보는 기본적인 방법입니다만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를 더욱더 잘 실전으로 응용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무당이나 철학관에서는 파란 카드 중에서 16명만 뽑아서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하고 있습니다. 연애하려는 사람의 상대의 마음, 동업자의 마음을 깊이 명확하게 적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예습은 이 영상을 스톱시켜 놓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 새벽부터 이 한학자의 영상을 가지고 두 번이나 올렸습니다만 올려놓고 보니까 약간 오류도 있고 엉뚱한 방향으로 가기도 해서 두 번이나 다시 내렸습니다. 왜? 여러분에게 보다 정확한 자료를 제시해 드리고서 고저 해서 그렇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고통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최소한의 기본적인 수익 확보를 위해서 회원 전용 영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라타로 회원이 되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한학자는 오른쪽에 지금 자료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만든 자료가 아닙니다. 유명한 자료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1943년 2월 10일 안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안주라는 곳은 평안남도 제일 북단이 안주입니다. 안주에서 그 강 하나를 지나면 바로 북쪽이 평안북도입니다. 안주 태생입니다. 문선명과 1960년에 결혼을 했는데 문선명보다 23살이나 나이가 적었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때 한학자는 문선명과 살림을 차렸는데 그때 나이가 만 17세, 문선명은 1960년이니까 1920년생이니까 만 40세가 되던 해였습니다. 어떻습니까? 23살 차이 나는데 뭐 결혼을 한다 안 한다 요 사이도 이야기 되지만 옛날에는 참 대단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이 명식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한번 설명하기 전보다 한번 읽어봐야 되겠습니다. 계미 갑인 기해 병인, 계미 갑인 기해 병인, 토가 둘, 화가 하나, 목이 셋, 수가 둘입니다. 금이 없습니다. 금은 식상입니다. 여자한테, 여자 명식에서 식상은 자식입니다. 이 원국이든 지장간이든 어디에도 식상이 없는 한학자가 문선명과 같이 살면서 14명의 자녀를 출생했습니다. 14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무식사주가, 천지 무식의 사주가 14명의 자식을 낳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디에도 지금 식이 없습니다. 일간 기토에게 식은 금입니다. 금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남편을 사랑하고 남편을 바라보면 자식을 놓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일간 기토는 갑목 정관을 보고 있습니다. 이건 남편입니다. 그 이외에 인목이 있지만 이것은 한 덩어리라고, 갑인은 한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로지 남편을 바라보고 수십 년을 살았으니 14명의 자식을 놓는 것은 논리적으로 당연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 사주를 보고 아, 무식이니 자식이 없겠구나 이따위 소리를 하시면 큰 코 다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비전적 천수는 라타로TV에 3500개가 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라타로TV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3500개가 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비전적 천수는 일반 명리서와는 전혀 다릅니다. 엑셀로 편집되어 있기도 하지만 갑자부터 출발해서 계해까지 가는 60기둥을, 60의 간지 기둥을 기준으로 해서 편집이 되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갑자, 갑인, 갑진부터 시작해서 을해까지 가는 과정을 660페이지 A4형 형태로 편집했습니다. 자신의 사주란 것은 생년, 생월, 생일, 생시만 알면 바로 연주, 월주, 일주, 시주를 이 책에 있는 기둥과 대입해 보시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접근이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반 명리서와 전혀 다른 비전적 천수 책 준비하시고 유튜브의 영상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비전적 천수 영상은 119회까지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 책의 중반 혹은 후반을 먼저 보시기 원하면 실전적 천수 영상 1기, 2기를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전적 천수 001, 100, 310 이렇게 엔터하시면 영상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잘 공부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한학자는 사주 원국에도 지장간에도, 다시 말해서 천지, 원국은 천이고 지장간은 지라고 땅밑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디에도 금이 없습니다. 거기까지 조금 전에 이야기 드렸습니다. 금이 없는데도 14명의 자식을 낳았습니다. 물론 14명의 자식 중에서 3명은 나이가 성년이 되기 전에 죽었고 한 명인가 두 명은 또한 성년이 되고 난 다음에 약물 중독 등으로 사망한 일이 있습니다.
14명의 자식을 낳았으니 풍상이 파란만장하지 않겠습니까? 14명의 자식이 잘 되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면 자식을 10명 놓으면 2명 내지 3명은 실패의 쓴맛을 많이 맛본다고 합니다. 삼성그룹의 이병철에게는 아들이 여럿 있었지만 둘째 아들은 결국 비참하게 패가망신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만 바로 이병철에게도 그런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 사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계미, 갑인, 기해, 병인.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무식상 사주입니다. 그런데 유심히 이 사주를 보면 목이 셋, 수가 둘, 수목이 대단히 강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자, 재성인 계수는 갑목에게 수생목해서 힘을 줍니다. 이 해수는 좌우에 있는 인목에게 힘을 줍니다. 수목이 대단히 강하다. 믿는 정신이 강할 것이고 무엇을 믿는지 모르지만 믿는 정신이 대단히 강할 것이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기토 갑목은, 기토는 정관 남편인 갑인, 갑인이 바로 문선명입니다. 거대한 교주인 문선명을 그렇게 좋아합니다. 그러나 기갑, 갑기는 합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갑은 인이란 거대한 뿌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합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갑의 세력은 오히려 더 커지는 것이, 이것이 투파 중에서 명징파, 명징파라 중에 사람들이 말하는 배가 간합입니다. 이 배가 간합의 이론을 알게 되면 중급 이상의 실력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쨌든 수목이 대단히 강한데 그럼 일간은 약하냐? 물론 약간 약신약이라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신령이고 실지고 신약이긴 하지만 기토는 미토의 뿌리를 갖고 있습니다. 갑목은 인목의 뿌리를 갖고 있습니다. 계수는 해수의 뿌리를 갖고 있습니다. 병화는 월지 인목과 시지 인목의 뿌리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목 안에는 병화가 입묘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한학자의 사주는 대단히 강건합니다. 강건한 것이 행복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강하면 자신의 의도를 관철시킬 수 있다, 이런 이야기는 가능합니다.
계수, 갑목, 기토, 병화가 모두 다 뿌리를 갖고 있는 사주는 무조건 성공하는 사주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만든 빌 게이츠 같은 사람도 모두 뿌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공하고 오래 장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한학자의 경우는 욕심이 너무 많습니다. 월지인목, 시지인목이 바로 지지, 표리에 해당되어서 표리를 분석을 해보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많은 것을 취하려 합니다. 실제 지금까지도 많은 것을 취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많은 것을 일부분은 떼내어 주어야 합니다. 욕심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이 표리에서 알 수 있습니다. 욕심이 많다는 것은 잃는 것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선교 투어를 하면서 가다 보니까 11살짜리가 아들을 데리고 투어를 했는데 호텔에서 발코니에서 떨어져 죽은 일도 있습니다. 한학자에게 비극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비극이 많습니다. 그러나 갑이라는 <clears throat> 신념, 종교, 통일교, 문선명에게 매진하는 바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 한학자는 오늘날까지 버텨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도 이 한학자도 엉뚱한 짓을 안 했던 것은 아닌 모양입니다. 문선명이 죽고 난 뒤겠지만 그 어딥니까? 미국의 그 도박하는 도시, 카지노 하는 도시에 가가지고 수억 엔을 카지노에 날린 것도 있다고 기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전부 자료를 전거해서 가지고 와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한학자의 생일 자체도 미국의 사이트에 자료가 있습니다. 1943년 2월 10일 03시 30분 인시에 태어났다는 자료가 바로 있습니다. 이건 본인이 아마 말했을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욕심이 너무 과해서 이렇게 이런 것도 많지만 계미, 갑인, 기해, 병인이 모두 다 천간이 강건하기 때문에 80 넘어서 90, 100세까지 살 것이고 또한 뿌리가 튼튼하게 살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다 보면 <clears throat> 이 사주는 뭐 수목이 많은데 그러면 격은 무슨 격이냐 따지면 바로 종관격이 됩니다. 이게 종관격이 가려서 안 보입니다만 정관격이 아니고 여기 종관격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주는 오로지 관성에 종해에 가는 특별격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종교를 따라서 남편을 따라서 그냥 따라가는 모습이다 라는 것입니다. 갑인은 바로 관성인데 한학자에게는 남편이기도 하고 통일교란 종교이기도 합니다. 이 통일교가 사이비 종교다 아니다 하는 이야기를 저는 오늘 여기서 하려고 하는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왜 종관격이 되느냐 하면 바로 인의 합목, 지지는 넷 중에 셋이 목입니다. 수가 있지만 재성이 있으면 종격이 방해가 되지 않느냐? 그러나 재성인 계수는 갑목에게 수생목해주고 해수는 인목에게 수생목해주니 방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재생관하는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재생관이 되니 이 사주는 목이 세력이 수의 세력을 흡수했으니 종관격으로 보아야 한다 라고 결론을 짓고 싶습니다. 종관격의 경우는 목을 도와주는 세력이나 목을 생해주는 세력, 수가 들어올 때 대단히 좋습니다. 8대운, 18대운, 28대운, 정해대운까지는 아주 멋지게 잘 나갔을 것입니다. 그동안에는 자식이 일찍 죽고 고통이 있고 남편이 가는 곳마다 체포되는 고통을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한학자의 자료에 관해서 정확히 알아보시려고 하면 비전적천수 496쪽에 있는 지지표리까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 정도를 하게 되면 상급 수준에 들어갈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남편이 죽고 난 다음에 할 일이 없고 심심했는지 이렇게 종관격의 명식이 종교에만 매달려 평생을 살아서 그런지 그 라스베가스인가 어디 그 도박하는 데 가서 몇십억을 날렸다는 기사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14명의 자식을 무식사주인데 여자가 14명의 자식을 낳았으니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식이 없다고 해서 자식이 없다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남편을 사랑하고 남편에게 매달려 살다 보면 만 17세부터 매달려 살다 보면 자식을 여럿 놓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지금 78대운, 78대운부터 88대운, 98대운까지 아직도 건강하신 것 같으니까 100세 장수하시면서 평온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통일교도 정리를 하고 나누어 줄 것 다 나누어졌으니 이제는 안분지족을 느끼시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정말로 대단한 사주, 강건한 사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돌파해가는 한학자 통일교 총재의 명식을 오늘 공부해 보았습니다. 라타로TV 구독자에 한해서는 비전적천수를 65% 가격으로 특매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분은 위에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